안녕하세요. 오늘은 변비에 좋은 음식 TOP 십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일. 과일. 바나나, 사과, 복숭아 등의 과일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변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. 야채. 시금치, 브로콜리, 당근과 같은 야채는 섬유질과 비타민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변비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. 삼. 견과류, 아몬드, 호두, 땅콩 등은 우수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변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사. 유제품 요거트, 치즈, 우유는 유산균과 칼슘이 풍부하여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. 오. 곡물 귀리, 보리, 현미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변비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음식입니다. 육. 물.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것은 변비 예방에 중요합니다. 하루 여덟 잔 이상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. 칠. 유제품 우유나 요거트에 함유된 프로바이오틱스가 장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팔. 오트밀. 오트밀에 함유된 식이섬유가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구. 열매성 채소무, 상추, 당근 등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음식입니다. 십. 잣잣은 식이섬유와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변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변비에 좋은 음식 TOP 십을 소개해드렸습니다.